지난번에 1을 올렸던 거에서 이어서 하는 거죠. 네. 의자는 해갖고 여기서 컵을 안 했죠, 컵을. 아! 컵은 근데 단순해요. 근데 이게 유리컵이 아니라 플라스틱 컵이에요. 안 깨져요. 저렇게 세게 쳤는데.
잘렸다.
아, 여기서 컴퓨터 게임! 아, 간지죠?
야, 물, 물, 물.
컴퓨터 해봐.
그리고 컴퓨터 해볼게요.
우와!
따!
우와!
여기서 주인공의 힘 장난이 아니에요. 따! 따! 그래서 이렇게 때리다가 컴퓨터가 거의 다 깨졌어요. 던져요. 빵! 이렇게 끝나죠. MP3 재밌어.
정수기 재밌겠다.
아, 여기서 끝나요. 그리고 청소부가 왔다 가고.
재밌는 거 많이 해봐.
아, 이게 진리죠. 근데 이건 마지막 하이라이트로.
그래.
No, no, no.
나 은근히 못 해본 거 많은데.
아, 이러다가 따세. 따. 여기서 MP3. 아, 청소부 또 왔다 가죠. 아, 그리고 우산. 우산이 실제로 매우 위험해요. 아, 이런 사건이 실제로 한 번 있었다고 하는데, 아, 우산이 위험해요. 아, 방금 이런 사건이 있었던 거 거짓말이에요.
에헴.
거짓말이에요, 거짓말. 믿지 마세요.
이건 실제 사건으로 한 게임입니다.
아, 그리고 여기 벽 골프채 이렇게 있는데 옷 거는데도 사실 약간 위험한데 돌리다가 딱 났는데 꽂혀요. 아, 잔인하죠?
아,
그러고 아무 일도 없던 듯이 편하게 앉아서 하고 있는 주인공. 청소부가 계속 왔다 가요. 아, 이것도 잔인한데 여기 사장님 팬을 먼저 하겠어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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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Wrong.
빠! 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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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.
오, 엄청나죠?
우와, 사장님 펜도 있었어.
이거 다 깨봤어.
그레이트. 신기한데?
제가 문어님하고 같이 얘기를 했어요. 여기 정수기.
야, 물.
No, no, no.
따! 이렇게 배를 쳐가지고 눕혀요. 아, 궁둥이? <laughs> 그리고 발로 차고 사장님 물 드셔요.
<laughs> 사장님 물 드세요.
사장님 물 드셔.
<laughs> 네, 이젠 여기서 2편을 끝냈고요.
됐어. 이제 3편.
3편도 계속 봐주세요, 여러분. 뿅!